시의원님도 평소에 일 좀 하이소, 일 좀. 일도 안 하고 맨날 저래, 어? 국회의원 내려오면 알랑거리고 그래야 되겠습니까? 의원. 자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꼴통할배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한번 보십시오. 여기가 그 부산 송도해수욕장 김애경 서구에 오늘 오션파크입니다. 오션파크. 여기 오션파크에 오늘 요 프리마켓이라고 행사를 지금 하고 있는데, 의원님 안녕하십니까? 꼴통할배라고 하거든요.
좀 이따 내 이야기 좀 하고.
아, 예.
예?
뭘 예, 그럽니까? 의원님 딱 한마디만 들어주십시오. 구의원들요 또 제주도 여행 갔습니다. 직원들 데리고 2박 3일로 또 제주도 여행 갔습니다. 지금 5월 달에 예, 미국 캐나다 갔다 여행 온 지 얼마 됐습니까? 또 어제 아래 또 직원들 데리고 또 제주도 여행 갔습니다. 혼 좀 내주십시오. 우리 지금 서구 주민들 정말 어려워요. 예? 대답 좀 해주십시오, 의원님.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아니 그렇게까지는 하실 필요 없잖아요.
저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또 아이고 말장난 아닙니까?
말장.
아이고 그저 아무것도 안 했으면 지금 동서 그러면 더 열받게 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? 제가 감정적으로 하지 맙시다. 그러면 의원님도 아, 예 알겠습니다. 말 한마디 해주면 끝나는데 그 말조차도 지금 안 해주시는 거 아닙니까? 시의원님도 평소에 일 좀 하이소, 일 좀. 일도 안 하고 맨날 저래 국회의원 내려오면 알랑거리고 그래야 되겠습니까? 의원님 진짜 한 번만 봐주십시오. 예, 구의원들 행태 한 번만 좀 봐주십시오. 그 말 한마디 예 알겠습니다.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그 말 한마디 못하고 가는 저 우리 곽규택 국회의원. 지금 구의원들은 지금 오지도 않았습니다. 오늘 제가 여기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는지 예, 아직도 오지도 않고 제가 여기서 1시간, 2시간, 막 3시간 마음 같아서는 끝까지 기다리고 싶은데 예, 일정상 할 수 없이 또 다른 데로 가야 되기 때문에 또 오늘은 여기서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.